일단
<laughs> 나 얼굴이 완전히 조선 반만 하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대훈 선배님 어디 숨었어? 어디 갔어요? 어디 숨었어요? 나오세요. 앞으로 한마디 하시게. 자, 오늘은 저희가 신림동에 라이브 카페 제목을 얘기 좀 해주실래요?
트로트 TV 상설 무대.
트로트 TV
상설 무대.
상설 무대?
상설 무대.
네네. 자, 코로나로 너무너무 힘든 시기에 우리 윤대훈 선배님께서 우리 이렇게 다들 모이게 했는데 잠깐 마스크 벗었어요. 원래 다 저렇게 누구야? 아우 착한 유란이 아직도 끼고 있네. 그래서 영상 촬영을 하고요. 그래서 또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윤대훈 선배님께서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아, 코로나 시대에 참 어려운 우리 가수분들 특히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제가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계속 진행할 겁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계속 하실 거예요?
예.
아싸, 오늘 마지막이라 그래가지고 울 뻔했잖아요. 고맙습니다. 요 뒤에 제 바로 뒤에 누구요? 아, 진지한 남강아.
공연이 저요? 네.
얼굴 큰 사람부터. <laughs> 카메라 앞에 있으면 이렇게 보름달처럼 나와요.
네. 네, 저는 진주에 사는 게 아니고 고향이 진주고요.
네.
진주야 남강아 서울화로 활동하는 가수 김진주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윤대훈 대선배님의 따뜻한 마음에 함께 동참하고자 불러주시면 감사하면서 봄처녀가 돼서 달려왔어요.
네.
여러분 마음속에도 따뜻한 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뒤에 김봉희님 한 말씀 하세요.
네.
여기 보고 얘기할까?
언니 얼었어.
<laughs> 저는 말을 잘 못해요.
자, 아유, 네네.
하여튼 네, 저 김봉희예요. 저 건강들 하시고요.
네. 네.
네, 건강하세요.
네, 타이틀곡이 뭔지 소개하세요.
네, 타이틀곡은 빙글빙글 도는 세상이에요.
<laughs>
네, 하여튼 건강하세요.
네. 너 마스크 쓴 김에 더 쓰고 있어. 저 뒤에 총각 하나. <laughs> 가수 윤현수 씨 마스크 벗었으니까 한마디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왕년의 가수 윤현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모처럼 대훈 형님이 이렇게 또 불러줘가지고 이렇게 이쁘고 아름다운 분들이랑 같이 공연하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네. 이쁘게 봐줘서 고마워요.
또 이런 일이 자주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아직 안 끝났어요. 그 뒤에 유란 씨 마스크 벗어요.
네, 안녕하세요. 내 사랑 그대여 사랑은 믿음이에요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유란입니다. 모처럼 이런 공연이 있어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네.
앞으로도 이런 일 많았으면 좋겠고 모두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윤대훈 선배님 많았으면 좋겠답니다.
아,
<laughs> 자, 거기 앉아 계신 분들 좀 오세요.
감사드립니다.
바쁘세요? 여보세요? 바쁘세요?
국장님 불러요.
국장님도 오시고 다 오세요. 왜 거기 계셔?
아니 다 모이려는데 안 모이고.
미모가 돼갖고 또.
아, 튕기는 거야 미모가 돼서?
네.
아.
반갑습니다. 스키스키 허스키정입니다.
네, 마스크 벗고 얘기하셔도 돼요.
윤대훈과 미니 콘서트 늘 즐겁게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박수정님 뵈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저도 행복했어요.
네.
네, 오세요.
감사합니다.
다 오세요. 다 뒤에 서서. 아니, 한 번씩 빠져나가면 뭐 쓸쓸하잖아요. 화면이. 자, 오셨네.
안녕하세요. 권미경입니다. 나에겐 당신뿐입니다.
나만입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네, 어떻게 지내요?
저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 철저하게 잘
아, 나도 여기 있어요.
안 하시면 10만 원입니다.
네, 잠깐 인터뷰하기 위해서 마스크 벗었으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어디 가셨어요?
저기도 남자분 가세요.
문희정님, 신사.
네네, 어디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문희정입니다.
네.
힘든 그 시절을 이렇게 우리 노래하시면서 행복하게 다 만났습니다.
네네.
열심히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국장님 오세요. 국장님 안 오시나요?
네.
어.
<laughs> 네.
우리 영상 감독님 안 오세요?
네. 영상 감독님.
나 지금
네, PD님, 윤대훈 PD님.
아, 겁나게 바쁘대.
네.
자, 앞으로 오세요.
아, 오늘은 내가 PD지 정말.
아, 그렇지.
윤 PD, 윤 PD, 윤 PD. 자,
자, 다 함께 머리 집어넣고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머리
여러분들 코로나가 1년 지났네요. 그래도 또 잘 버텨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마스크 값도 좀 싸지고 했으니 잘 견뎌봅시다.
네.
오늘 윤대훈 선배님께서 이렇게 또 동료들 후배들 위해서 뜻깊은 자리 마련을 해줘서 또 행복한 시간 만들었고요. 좀 더 이겨내고 마스크는 잘 쓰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모두 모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박수정 TV 구독 꼭 눌러주셔요. 안녕히 계세요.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함께 인터뷰 응해주신 분들께 감사하고요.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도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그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